선생님 작품 한번 설명 한번. 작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유성경 화백님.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요?
이 그림 전번에 내가 말씀 안 드렸어요. 그때 한번 드렸는데, 뭐 사물의 대상을 있는 그대로 재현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어떤 제3세계의 시각으로 재구성해서 해체해서 재구성해가지고 추상적 입체 작업으로 하는 과정입니다.
예, 알게. 예, 한번 더 말씀주세요. 야,
재현하는 그림 자체는 있는 그대로 외형만 구축하는 거지 실제 내재적 내면 세계를 대화적 가치 추구를 해서
예, 전부 작품 하나하나 그렇네.
창출해낸 그게 예술가가 보이지 않는 그 예술가의 그게 의무입니다. 바로 그게 참 가장 어려운 난제 중에 난제입니다.
아, 그 이제 볼수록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 볼수록 깊이가 있다는 거죠.
바로 이런 이 현상 자체가. 예.
그러니까. 네.
예.
색감도 굉장히 좋아요.
항상 그 작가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삼세계를 내재적 그 사상을 끄집어내서 관중들한테 이 논술적으로 그걸 표현하는 그 자체가 가장 중요한 예술의 기본 심도입니다, 바로.
네.
예, 그런 입장에서 보면.
우리 유승경 서양화백님의
그리고, 예,
추상적인 사물의 대상을 추상화해가지고 어떤 작가가 의도한 거를 색감과 구성과 추상으로서 화가가 의도했던 것을 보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주는 우리 유성경 선생님의 작품 세계가 바로 이 추상적인 작품 세계입니다. 네, 작품 하나하나가 전부 추상화예요. 네, 이렇게 사물의 대상을 해체해서 추상화하는 우리 유성경 화백님. 네, 이 추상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이 추상이 깊이가 있는지를. 방금 설명하신 분은 부산에서 미술평론가이신 오세요 선생님의 방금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자주 우리 유성경 선생님의 작품을 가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들로 하여금 감상의 폭을 넓히도록 가끔 올리겠습니다. 자,
요런 게 대표다.
네, 자, 유성경 화백 하실에서 유성경 작품을 감상하셨습니다.